오늘의 말씀 사무엘상 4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말을 하면 온 이스라엘이 귀를 기울여 들었다. 그 무렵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모여들었다. 이스라엘 사람은 블레셋 사람과 싸우려고 나가서 에벤에셀에 진을 쳤고 블레셋 사람은 아벡에 진을 쳤다. 블레셋 사람이 전열을 갖추고 이스라엘 사람을 치자 치열한 싸움이 벌어졌다. 이스라엘은 이 싸움에서 블레셋에게 졌고 그 벌판에서 죽은 이스라엘 사람은 4,000명쯤 되었다. 이스라엘의 패잔병들이 진으로 돌아왔을 때 장로들이 말하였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가 블레셋 사람에게 지도록 하신 까닭이 무엇이겠느냐? 실로에 가서 주님의 언약궤를 우리에게로 모셔다가 우리 한가운데에 있게 하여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하여 주시도록 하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실로로 사람들을 보냈다. 그들이 거기 그룹들 사이에 앉아 계시는 만군의 주님의 언약궤를 메고 왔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올 때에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함께 왔다. 주님의 언약궤가 진으로 들어올 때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땅이 진동할 정도로 크게 환호성을 올렸다. 블레셋 사람이 그 환호하는 소리를 듣고 저 히브리 사람의 진에서 저렇게 환호하는 소리가 들리는 까닭이 무엇이냐 하고 묻다가 주님의 궤가 진에 들어갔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았다. 블레셋 사람이 두려워하면서 말하였다. 이스라엘 진에 그들의 신이 들어갔다. 그래서 그들은 외쳤다. 이제 우리에게 화가 미쳤다. 일찍이 이런 일이 없었다. 우리에게 화가 미쳤는데 누가 저 강력한 신의 손에서 우리를 건질 수가 있겠느냐. 그 신들은 광야에서 온갖 재앙으로 이집트 사람을 쳐서 죽게 한 신들이다. 블레셋 사람아, 대장부답게 힘을 내어라. 그렇지 않으면 히브리 사람이 우리의 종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그들의 종이 될 것이다. 너희는 대장부답게 나가서 싸워라. 그런 다음에 블레셋 사람이 전투에 임하니 이스라엘이 져서 제각기 자기 장막으로 달아났다. 이스라엘은 이때 아주 크게 져서 보병 3만 명이 죽었다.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이때 전사하였다.
호가호위라는 한자성어는 교활한 여우가 호랑이에게 잡아먹힐 순간에 모든 동물이 두려워하는 나를 내가 잡아먹을 수 있겠느냐, 못 믿겠으면 따라와 봐라 하고는 호랑이를 뒤따르게 하고 걸어가니 모든 동물이 무서워 피했고 어리석은 호랑이도 여우를 무서워하여 도망갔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어떤 어리석은 짐승이 이 광경을 보고 여우를 자기의 뒤따르게 하고는 사자에게 덤벼들었다면 그 결과는 어떠했을까요? 당연히 먹잇감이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힘의 본질이 아닌 엉뚱한 것을 붙잡고는 든든해하면서 이길 것이라고 기대하는 이런 어리석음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가서 에벤에셀 곁에 진을 치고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을 했을 때 그들은 블레셋에게 패하고 약 4,000명가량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실로에 있는 언약궤를 가져와 전쟁에서 이기고자 합니다. 이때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기에 동행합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도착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크게 소리 지르며 환호했고 블레셋 사람들은 광야에서 여러 재앙으로 애굽인을 친 신이 나왔다고 두려워했지만 서로 대장부같이 되어 싸우자고 격려하며 다시 싸움을 벌여 승리하고 언약궤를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엘리의 두 아들은 그곳에서 죽임을 당합니다. 심정적으로 하나님의 언약궤가 전쟁터에 나갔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에 지는 것을 우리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하시는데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을 했어도 하나님의 권능을 드러내시기 위해서라도 승리하게 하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마음을 갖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승리를 위한 볼모로 잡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이 승리를 기원하며 우상의 신상을 가지고 나오는 것과 다르지 않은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한 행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와 소원을 거절하시고 이스라엘의 전쟁에 패배하도록 하여 심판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패배하여 4,000명이 죽었을 때 그들은 과거 아이성의 패배를 기억하고 먼저 회개한 후 그들 안에 숨겨진 죄악을 제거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음란히 우상을 섬기는 습관에 따라 언약궤를 가지고 나와 적군을 위협하며 승리를 소망했습니다.
승리의 능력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지 언약궤라는 물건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무조건 하나님 주여를 외치며 기도한다고 모든 것이 내 뜻대로 성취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것이 아니라 먼저 회개하고 주께서 명하시는 일을 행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행할 바른 삶의 모습입니다.